영숙티비입니다. 오늘은 한국에너지재단에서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난방유 지원 사업에 대해 핵심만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에이치디 현대오일뱅크와 에스케이에너지 그리고 한국에너지재단에서 에너지 취약계층에게 사랑의 난방유 긴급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지원 품목은 현대오일뱅크 그리고 에스케이에너지 주요 상품권 오만 원권 여섯 장 총 삼십만 원 상품권을 지급합니다. 그리고 사회복지시설은 오만 원권 상품권 사십 장 총 이백만 원 상품권을 지급합니다. 지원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구, 조손가구 등 증명서 발급이 가능한 가구와 위기 보호가구, 다문화 가구, 미혼모 가구, 장애인 가구, 재난재해 가구라면 취약계층 가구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복지시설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지원 제외 대상자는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하반기 일 차 난방유 지원 수혜자 그리고 에너지 바우처, 등유 바우처, 연탄 쿠폰 등 정부 난방비 지원 사업 참여자, 충남 지역 사회복지시설 및 취약계층 가구는 지자체 사업 시행 예정이라 신청에서 제외됩니다. 신청 기간은 시월 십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행정복지센터에 문의 후 신청하면 됩니다. 또한 난방유 지원 사업에 참여하게 되면 상품권 사용 결과 보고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에이치디 현대오일뱅크 혹은 에스케이에너지, 엔크린 주유소에 실내용 등유를 구매한 전자영수증을 제출해야 합니다. 증빙이 불가한 경우 반납 및 회수 조치됩니다.